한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저는 목사님 앞에만 서면 밥이 잘 안 넘어가요. 막 이런 분이 있으세요. 근데 요즘 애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요즘 애들은요, 목사님 시간 되냐고, 식사 한번 하자고. 네, 저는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우리 장로님이 저한테 전화하셔서 혹은 권사님, 집사님 전화하셔서 목사님 밥 사주세요 이런 얘기 못 들어봤거든요. 요즘 청년들 안 그래요. 어, 목사님 밥 사주세요. 뭐 이렇게 세대가 좀 달라집니다. 혹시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 이 젊은 청년들을 보면서 아, 우리 때랑은 좀 다르다라는 마음이 드실 수가 있지만 여러분, 이 청년들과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입니다. 네, we are the one. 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우리는 한 팀이다. 뭐 이러는 것처럼. 여러분 정말 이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간사님의 옆에 이렇게 십자가 붙어 있는 것처럼 내일은 여러분, 여러분이 없는 분들은 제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밖에 준비되어 있거든요. 일단 전사님이나 누가 좀 챙겨주셔서 하나씩 다 가져가셔서 이 십자가를 내일은 달고, 네, 그리고 같이 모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 시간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험을 통과하는 은혜를 경험하십시오.
시험을 통과하는 은혜를 경험하십시오.
여러분, 시험을 통과해야 돼요. 우리 인생은 시험을 통과해야 됩니다. 지금은 중학교 아이들이 시험이에요. 네, 지금 아이들이 이 시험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들의 마음이 하루 열두 번도 더 바뀌는 것 같아요. 시험 잘 본 것 같아요? 아니에요. 잘 본 것 같아요? 아니에요. 내일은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볼 수 있을까요? 아이들이 계속 그래요. 네, 반복적으로 뭐 얘기합니다. 자, 시험은 아이들에게도 오지만 학교의 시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시험은 다가옵니다. 자, 우리는요, 시험이 오지 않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작년에 설교 제목 중에 실패가 문제가 아니라 실패감이 문제다라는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실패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시금 일어서면 되는 겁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의 특징, 특별히 요셉의 특징을 보면 수없이 많이 실패하잖아요. 실패는 문제가 아니라 실패감이 문제예요. 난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안 된 게 문제가 아니라 안 돼도 나는 될 거야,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근데 실패감이 딱 들어오면 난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그때부터 안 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시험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시험은 통과하는 것이지 시험은 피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유혹은 피해야 되지만 시험은 통과해야 됩니다. 불같은 시험을 통과하는 은혜가 여러분과 우리의 교회 가운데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어떤 일들이 있어야 될까요? 첫째는요, 거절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거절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거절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며칠을 기도하시냐면 사십 일을 금식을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십 일을 금식하면요, 그럼 그때부터는 모든 것이 다 먹는 걸로 이렇게 여겨집니다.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나잖아요. 그러면 모든 것이 다 먹는 걸로 여겨지거든요. 자, 예수님이 사십 일을 금식하신 다음, 그 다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 자, 사십 일의 금식 기도가 끝난 후 예수님의 상황이 어땠을까? 여러분, 사단은요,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을 봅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강점으로 일하지만 우리 약한 부분이 어딘가를 늘 체크하셔야 돼요. 여러분, 똑같은 권사님이시지만 똑같은 권사님이면 어떤 분에게는요, 이 부분이 약하고 어떤 부분에게 이 부분이 약해요. 자, 어떤 분은 추진력이 있으신데 근데 그분에게 추진력은 있는데 근데 결단이 좀 약한 분이 있고요. 결단이 강하신데 추진력이 약하신 분이 있으세요. 그러면 그 두 분이 모여서 추진력을 가지고 결단을 가지고 함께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 가운데는요, 자꾸만 약한 부분을 체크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있어요. 자, 예수님이 사십일 금식하시고 나니까 가장 연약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배가 고프셨다는 거죠. 근데 그때 사단이 예수님에게 와서 이렇게 물어요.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아니야. 그러면 돌덩이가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떡덩이가 되게 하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떡덩이가 되게 하라. 여러분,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사단은 우리 가운데 자꾸만 와서 뭐 하냐면, 야, 너 이 경제적인 문제가 어렵지 않냐? 이 문제를 좀 풀기 위해서 좀 너의 생각을 가지고 너의 뜻대로 좀 해봐라 이렇게 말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처음으로 그렇게 시험을 통과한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또는 여러분의 꿈과 미래 가운데 혹시 재정적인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다른 방법을 푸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라 이렇게 말해요. 높은 성에, 높은 성으로 들어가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예수님 말씀하시죠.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요. 시험하지 말라. 여러분, 사단은요, 우리의 약한 부분을 자꾸 공격하면서 우리를 시험하거든요. 근데 그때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기고 시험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세 번째는 뭐예요? 세상 모든 권세를 내게 주리니 내게 엎드려 경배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단이 뭐라고 하냐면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은 우리 가운데 자꾸만 말하거든요. 뭐라고 말하냐면 나를 섬겨라 이렇게 말해요. 돈을 섬겨라. 여러분, 우리가 주일 성수하지 못한 이유가 뭐예요? 네, 세상적으로 좀 더 벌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가 나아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세상에서 자꾸만 넘어질 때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 와서 자꾸만 재정적인 부흥을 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여러분, 돈을 벌기를 원하시면 세상으로 나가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열심히 일해야 돈을 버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와서 자꾸만 위로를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위로를 받고 싶다면 왜 교회가 우리를 위로하느냐? 위로받고 싶으면 상담사에 가서 삼만 원만 내면 한 시간 위로를 해줍니다. 위로는 거기 가서 받는 거예요. 그럼 교회는요, 은혜를 받고 말씀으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다짐하니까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는 거고, 말씀대로 살아가니까 하나님의 재정적인 복을 주시는 것이 성경적인 법칙이지. 여러분, 우리는 그것이 바뀌어 있잖아요. 은혜를 받기 전에 먼저 구하잖아요.
위로를 받기 전에 먼저 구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오늘 성경은 거절의 은혜를 너희가 가져야 된다. 여러분, 악한 것을 거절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처럼 아닌 것은 아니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팔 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자, 이 여인이 와서 자꾸만 요셉을 유혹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자자, 나와 함께 자자. 그때 요셉이 무엇을 선택했다고요? 거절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적당히 살아서는 안 됩니다. 적당히 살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적당히 살고 싶어요. 근데 오늘 요셉은 거절의 은혜를 가지고 적당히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제 제가 이제 프랑스에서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그 동현 형제를 만났습니다. 동현 형제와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마지막에 그 청년에게 해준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열심히 살아라. 오늘도 열심히 살아라. 여러분, 그 팀에 보니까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그 알쓸 신잡이죠. 알아두면 쓸데없는 신비한 잡학사전. 쓸데있는이에요. 네, 거기 나오는 정재승 교수라는 분이 지금 대전에 스마트 시티를 만들고 있습니다. 세종시에. 이 스마트 시티가 뭐냐면 그런 거죠. 우리가 티비에서 막 봤던 것처럼 뭐 이렇게 집에 들어갈 때 이제 핸드폰으로 모든 것이 다 되고요. 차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 다 컴퓨터로 공유를 하고. 여러분, 태양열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고 이런 스마트 시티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자, 근데 거기에 팀원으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근데 가서 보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밖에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대부분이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그때, 그때 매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거절의 은혜를 내가 살아내겠다고 다짐해야 돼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 일 차, 이 차, 삼 차 갈 때 그 자리에 같이 있지는 않는 거예요. 거절의 은혜를 갖는 거예요. 여러분, 일 차 괜찮아요. 밥 먹으라는 것까지 괜찮습니다. 그러나 이 차 술집에 가고 술집을 넘어서 더 나쁜 곳으로 가는데 거기에 같이 있으면서 나는 꼿꼿하게 지키겠다. 어려운 거예요. 유혹은 피하는 겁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거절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중고등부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중고등부 아이들도 어제 강사 목사님도 말씀했죠. 공부를 잘하는 이유는 또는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단순하고 명료하잖아요. 열심히 하면 된다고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거절해야 돼요. 컴퓨터 게임하면서 늘 핸드폰을 가까이 하면서 공부를 잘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 나오시기 위해서 어저께 여러분 어떻게 하셨어요? 어저께 저녁 늦게까지 혹시 티비 보셨나요? 어저께 저녁 늦게까지 열두 시, 열한 시까지 또는 한 시까지 막 티비 보다가 오셨나요? 아마 그러지 않으셨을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정하는 거예요. 내가 이번 한 주간은 티비를 보지 않겠다. 그런 거절의 은혜를 가져야 새벽을 깨울 수 있거든요.
오늘도 살아갈 때 세상은 여러분을 계속해서 유혹하죠. 안 된다라고 말하죠. 야, 니네 가정이 되겠니? 야, 네 자녀가 되겠니? 라고 계속해서 말하겠죠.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는 거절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키실 거야.
아멘.
세상이 우리를 유혹할 거예요. 야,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야, 대충 살아가면 돼. 그때 우리는 거절하는 거예요. 아니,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 여러분, 거절의 은혜를 갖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그렇다면 어떤 선택을 했기 때문에 거절을 이뤄낼 수 있었을까? 여러분, 이 거절이라는 것은 뭐냐면 거룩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거룩을. 나는 거룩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십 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볼까요? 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더라.
아멘. 자, 여러분 뭐라고 말해요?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고 그리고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즉, 두 번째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서는요, 자리를 지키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 자리를 지키셔야 돼요. 이 새벽에 잘 나오셨어요. 이 새벽에 잘 나오셨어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요청하세요. 너희가 이 새벽의 자리를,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아멘.
갑자기 그런 마음이 드세요? 아니, 이번 주에 내가 괜히 나왔어. 아니, 목사님은 분명히 이번 주 열심히 하라 하셨는데, 아니, 그럼 다음 주도 나오라는 얘기인가? 이따 가다가 권사님께 여쭤보세요. 제 마음을. 네, 그러시면 돼요. <laughs> 권사님께 한번 물어보세요. 어, 목사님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권사님 혹시 오늘만 나오라, 이번 주만 나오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번 주만 나오라는 거 아니면 계속 나오라는 거야? 한번 여쭤보시고. 잘 모르겠으면 어머니에게 한번 물어보시고 가까운 지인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자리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게 참 어렵습니다. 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이게 참 어려워요. 여러분, 근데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듣지 아니하는 그 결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듣지 마세요. 여러분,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말씀의 소리를 기울이세요. 세상은 자꾸만 안 된다고 말하거든요. 세상은 자꾸만 안 된다고 말해요. 근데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안 되는 거예요. 저희가 새신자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새신자 교육을 하는데 정말 교회에 거의 처음 나오신 분이 있으세요. 자, 그분께서 지난주에 말씀을 듣는데, 정확히는 이 주 전에 말씀을 듣는데 자리를 지키고 그리고 사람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자는 말씀을 마음속에 담은 거예요. 자, 그리고 새벽마다 이제, 어, 그 집안이 기독교 집안이 아니기 때문에 새벽 기도는 나올 수 없고 이제 방송으로 늘 들으면서 마음을 정한 거예요. 그리고는 어떻게 마음을 정했냐면, 아, 내가 내 자리를 지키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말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근데 같이 일하고 있는 직장 동료 가운데 좀 문제가 발생이 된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좀 불편하게 하는 상황이 발생이 돼서 한 분이 얘기를 한 거예요. 이분에게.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알고 있느냐. 근데 그분의 표현입니다. 다른 때 같으면 당장 얘기하고 싶더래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아니, 난 그게 아닌데. 근데 그때 말씀이 생각이 났대요.
그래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루를 잠잠히 참았대요. 그리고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때 그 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틀이 지나고 삼 일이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가는 가운데 그들을 믿음으로 이길 수 있음을 본인이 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만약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기를 원하고 그렇게 살아나기를 원한다면 우리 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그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바로 귀를 기울이지 않겠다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여야 자리를 지킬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함께 있지도 아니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자리를 지킨 거죠. 여러분, 저기 가면 나쁜 것을 보이는데 거기 가면서 기도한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죠? 저희 청년 중에 한 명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무슨 기도를 해주면 되니? 그랬더니 자기가 끝나고 나면 늘 일 차, 이 차, 삼 차를 간대요. 네. 근데 거기에 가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 그건 기도가 아니라 그냥 결단이지 무슨 기도냐. 어느 날 와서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오늘 기도해 주세요. 왜? 그랬더니 친구들이 자꾸 술을 먹자고 유혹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 그거는 결단이지 기도는 아니지 않니? 근데 어느 날 이 친구가 청년부 이 sharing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자기의 얘기를 하는 거야. 뭐라 얘기를 하냐면 아침에 기도했대요. 하나님, 오늘 절대로 제가 친구들과 술자리에 가지 않게 하소서. 그리고는요, 다섯 시부터 기도했대요. 다섯 시부터. 뭐라 기도하냐면 하나님 여섯 시가 되면 전화를 할 텐데 전화 오지 않게 하소서. 전화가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왔죠. 그래서 자기가 차를 타면서 종로 삼거리를 하면서 하면서 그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버스가 오지 않게 하소서. 버스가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왔죠. 그리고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했대요. 하나님, 오늘 술집이 문을 닫게 해주세요. 열었을까요? 닫았을까요? 열었죠. 하나님, 친구들이 저에게 술을 먹지 않게, 술을 먹으라고 말하지 않게 하소서. 얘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네, 그날 진탕 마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옆에서 있는 한 청년이 아주 의미 있는 얘기를 했어요. 야, 기도하지 말고 전화만 꺼놨어도 안 갔을 텐데. 이건 기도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건 기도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을 때가 있어요. 기도를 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아니, 어쩔 수 없는 거지라는 마음을 가질 때가 있어요. 요셉은 어떻게 해요? 네, 마음을 정해서 있지도 아니하기로 정한 거예요. 내가 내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에는 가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가졌던 거죠. 여러분, 요셉의 형들의 문제가 뭡니까? 자리를 지키지 않는 거예요. 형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동생들을 잘 돌봐야 되는데 동생들을 잘 돌보는 것이 아니라 동생들을 잘 돌보는 형들이 아니라 동생을 향해서 쓸데없는 말을 하는 사람이 바로 이 형들이었어요. 여러분, 형들은요, 어떤 모습을 보여야 돼요? 뒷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악한 말들을 내뱉기 시작해요. 그리고 서로 같이 협력하죠. 야, 동생을 죽이자.
여러분, 형들의 자리를 지키지 못한 거예요. 동생을 죽이죠. 그리고 철저히 동생을 돌려놓죠. 우리끼리 즐겁고 우리끼리 행복하자. 저 요셉만 없으면 참 좋을 텐데. 여러분, 그러나 요셉은 오늘 듣지 아니할 뿐더러 주목해야 되는 것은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다. 즉 자리를 지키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대화를 늘 주목하셔야 돼요. 우리의 대화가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화인가? 만약에 이 주 전 있었던 그 사건 가운데 우리 교회에 처음 등록하셨던 이 자매님의 마음 가운데 만약에 그것을 함께 말하고 함께 쏟아내기 시작했다면 그러면 마음은 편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대화가 부정적인 대화인지 긍정적인 대화인지를 돌아보셔야 돼요. 교회, 속, 교회 성장의 원동력 중에 하나는 목장입니다. 감리교는 속회라고도 말하고 또 장로교에서는 구역이라고도 말하기도 하죠. 여러분, 그러나 교회 성장의 원인이 되는 이 속회를 통해서 교회가 어려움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자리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속장님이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속장님이 되면 또는 목자가 되면 그 목장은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그의 언어가 사람들을 사로잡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거룩을 지키기 위해서는 잊지 말아야 될 자리에 잊지 말아야 되고 듣지 말아야 될 말을 듣지 말아야 되고 해야 할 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늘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어디서요? 한적한 곳에서. 한적한 곳에서. 오늘 잘 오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를 맺으셔야 돼요. 자리를 지키셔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고 더 중요한 것은 시험을 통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자, 이제 십이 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아멘. 자, 오늘 이 성경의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이 나와 동침하자 하는 상황이 발생이 돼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내려 하지만 직접적으로 문제가 발생되는 때가 온다는 겁니다. 아니, 하필이면 그날 딱 거기에 들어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원래 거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요셉이 들어가도 괜찮은 곳인데 하필 그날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이 요셉의 옷을 잡은 겁니다. 근데 요셉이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버려두고 밖으로 나갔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 거절의 원동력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살아냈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시험을 통과하여 우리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낼 때.
바로 그때 가능하다는 거죠. 여러분, 십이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요셉이 그렇게 살았구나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요셉이 이렇게 살아낼 수 있었을까? 하나님과 함께 살아냈기 때문에. 그 이유를 구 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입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내가 어찌 하나님께, 내가 어찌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아낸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아낸 거예요. 예전에는 교회 근처에서, 교회 근처에서 담배를 피는 사람들 이렇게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아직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 중에, 아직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 중에 아직 믿음이 완전하지 못하신 분들이 이제 교회 근처에서 담배를 피시거나 술을 뭐 드시고 들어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믿음이 없는 그분들을 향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죠. 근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분들이 절대로 하지 않는 행동이 하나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교회에서는 담배를 안 피워요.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실은 성도님들이 교회에 처음 왔을 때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담배를 끊는 게 참 어려워요. 네, 담배를 끊는 게 어려워요. 자, 그때 우리는 그분을 용납하고 기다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하지 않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교회에서만큼은 담배를 안 피워요. 교회에서만큼은. 근데 여러분, 믿지 않는 그분들도 교회에서 담배를 피지 않는데 교회에서 악한 행동을 한다. 여러분, 교회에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거죠. 여러분, 담배 피지 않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처럼 교회에서는요, 사랑의 언어가 나와야 하고, 그리고 교회에서는 늘 그들을 섬기는 언어가 나와야 하고, 그리고 거룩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루를 살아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요셉의 고백을 보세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러분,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행동했기 때문에 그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거룩을 행하지 못하고 교회에서 정직을 행하지 못하면 그 사람이 세상에서는 어떠한 행동을 할까를 생각해보면 우리는 두렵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사랑의 언어를 내지 못하면서 바깥에서는 어떤 언어를 낼까 생각하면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행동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분명히 정리가 돼요.
하나님이 내 앞에 있다고 생각하며 사람들을 대하세요. 오늘 직장 동료를 대할 때도 이분이 하나님이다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가족들을 대할 때도 마음이 상한 가족이 있다 하더라도 이분이 하나님이다라는 마음으로 그분 앞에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요셉이 그 행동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이유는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여러분, 그곳은, 그곳은 비록 성전이 아니었지만 요셉이 있는 곳은 어디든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한 그는 바로 이 거절의 결단을 가지고 삶을 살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사일입니다. 이 칠월 사일이 언제냐면 우리나라 광복절이 팔월 십오일인 것처럼 이 칠월 사일은 미국의 독립기념일이에요. 자, 캘리포니아 롱비치 해변에 수많은 인파가 몰렸는데요. 왜 몰렸냐면 플로렌스 채드윅이라는 이 한 여성 수영선수 때문에 모였습니다. 자, 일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영국 해협을 이 여인이 건넌 거예요. 자, 그리고 이 플로렌스 채드윅이 이제 섬에서 섬으로 약 삼십오 킬로미터, 캘리포니아 앞에 있는 카탈리나 섬에서부터 롱비치까지 수영으로 횡단한 일을 그가 결정한 겁니다. 몇 킬로였냐면 자그마치 삼십오 킬로미터였어요. 혹시 삼십오 킬로미터 달려본 적 있으세요? 네, 제가 청년들과 함께 오 킬로미터 마라톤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마라톤을 했는데요. 어, 그때 제가 생각했을 때 오 킬로미터, 야, <laughs> 나 육상선수 출신이야. 청년들이 그러더라고. 아, 목사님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야, 나 육상선수 출신이야. 오 킬로미터 정도 걸어도 가. 아니, 야, 전력 질주도 괜찮아. 마라톤. 근데, 근데 마라톤이 뭐냐면 소아암 돕기 마라톤 대회였어요. 야, 오 킬로미터를 달리는데요. 저는 한 오백 킬로미터는 달 줄 알았어요. 안 달리다가 달리니까요. 오 킬로미터가 얼마나 긴지. 그때 하여간 다리를 그 다음날 이렇게 못 움직이겠더라고요. 이게 최근에도 제가 그런 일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세종시를 갔는데, 세종시를 내려갔는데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는데 여러분이 볼 때도 제가, 제가 띄엄띄엄해 보이시죠? 네, 일삼오칠구처럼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보실, 근데 고개를 그렇게 크게 끄덕이면 어떻게 해요? 네, 보기는 잘할 것 같지만 되게 이렇게 흘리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늘 누가 챙겨줘요. 제가, 제가 알아서 케이티엑스를 딱 끊었잖아요. 딱 끊었는데 가서 보니까는 어디서 어디를 가냐면 서울역에서 세종 쪽으로 가야 되는데 용산에서 끊은 겁니다. 가니까 기차가 없죠, 당연히. 그래서 부랴부랴 그걸 취소했더니 천팔백 원이 네, 내야 되더라고요. 어, 너무 아까운 거예요. 네. 아이들 사주는 거는 만 원도 아깝지 않지만 쓸데없는 돈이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이렇게 하고 이제 했는데 거기서 이제 서울로 올라오는데, 서울로 올라오는데 두 시 오십팔 분 차를 타는 겁니다. 두 시 오십팔 분 차를 타는데 거기서 오는데 한 사십 분 걸리더라고요. 그럼 몇 분쯤 나와야 돼요? 네, 그 시간을 맞춰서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제 기차를 두 시 오십팔 분 차를 타기 위해서.
근데 제가 수학을 잘못 계산해서 사십 분이 남아야 되는데 삼십 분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날 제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뛴 겁니다. 오늘도 올라오는데 다리가 안 움직여요. 네, 운동을 안 하다 올라오니까 오늘도 다리가 막 안 움직여요. 어제도 내려가는데 어떤 목사님이 저보고 아, 목사님 왜 이렇게 좀 뭔가 불편해 보였어서 아니야 이러면서 이렇게 걸은 거예요. 어제도 장례식장에 가서 딱 서 있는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왜 잘 안, 안 앉으시냐고. 앉을 수가 없을 정도 아프더라고요. 자, 삼십오 킬로미터를 달려도 힘들 판국에 지금 삼십오 킬로미터를 수영으로 건너는 겁니다. 자, 이 여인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힘을 내라고 말해요. 코치가 뭐라고 하냐면 이 채드윅을 위해서 다 왔어, 다 왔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왔어, 다 왔어. 근데 이 여인이 포기해요. 얼마를 남겨놓고 포기했는지 아십니까? 팔백 미터를 남겨놓고 포기합니다. 삼십사 점 이 킬로미터를 수영을 해서 갔는데 이제 팔백 미터만 가면 되는데 포기해요. 열다섯 시간 오십오 분을 달려갔는데 이제 쉽게 얘기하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더 가면 되는데 이 여인이 포기해요. 포기한 여인에게 묻죠. 왜 그랬냐고. 그때 이 여인이 이렇게 말해요. 앞이 보이지 않았다고. 앞이 보이지 않았다고. 여러분, 시험은 그런 거예요. 시험은 우리가 앞이 보이지 않게 우리를 만드는 거예요. 다 왔는데 팔백 미터만 가면 되는데. 여러분, 요셉도 다 왔거든요. 다 왔거든요. 근데 이때 시험이 온 거예요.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 온 거죠. 근데 요셉은 끝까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내요. 여러분, 그리고 그가 감옥에 들어가고 이 년이 지났을 뿐인데 그는 그 이 년이 지나고 드디어 하나님이 그에게 부어주시는 삼십 대부터 시작하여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인생으로 바뀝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시험이 언제 끝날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아파하지 마세요. 여러분, 팔백 미터만 더 가면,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 시험만 통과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응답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그 마음으로 시험을 통과하시고, 여러분, 만약 이 코치가 정확히 얘기해 줬다면 포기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 코치는 이 채드윅을 힘을 내기 위해서 다 왔어, 다 왔어 계속해서 이야기했기 때문에 정말 다 왔다는 것을 믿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이 연약한 목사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여러분에 선포합니다. 여러분, 다 오셨습니다.
아멘.
이제 반드시 우리의 시험이 끝나고 우리의 시험을 통과하고 약속의 응답을 받게 되는 그때가 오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